네, 네, 뭐, 네, 그 오늘이 바로 저희 로스트아크의 일곱 번째 최근 일 년 오프닝 영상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아니, 오늘 로스트아크 역사가 새로이 쓰인다.
저희가 이제 칠 주년 이벤트들 좀 여러 가지 진행 중에 있는데요. 네, 행운의 아크랜드, 네, 테마파크 컨셉의 새로운 섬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카드 메모리 게임도 네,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뒤집어서 네, 같은 제거되는 그런 형태로서 기억력, 네, 기억력을 테스트하는 그런 게임으로 네, 그냥 가볍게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 한번 좀 저희가 다음 밸런스 패치 같은 경우에는 아크 그리드 위주로 추가 조정을 진행할 계획에 있고요.
모든 로아 유저들의 속마음은 빨리 재학이 형 다시 보고 싶다야. 저 옷을 왜 입었는지 너무 <laughs> 궁금한데 진짜. 진짜 레전드.
십이월 십일에 네, 진행할 예정입니다.
십이월 십일.
가디언 토벌 같은 일일 컨-, 축제 컨텐츠이기도 하고 그래서 서포터분이 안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제 전투 감성 완화라든가 좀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는 한편 어떤 가디언이 어디 있나 신호탄 던지고 찾고 뭐 약간 이런 부분도 이제 좀 정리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전반적으로 플레이 쾌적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저희 십일월 십구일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육회 제한 관련된 얘기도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다방면으로 저희가 검토를 진행을 했고요. 현재 좀 최종 조율 및 검증 단계에 좀 있는데요.
오늘 빠르게 진행하는 느낌인데 이거.
다가올 겨울 업데이트 때 이러한 저희의 고민의 결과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로아 윈터에서
네, 그럼 도대체 겨울 업데이트가 언제냐? 십이월 십일 날 네, 진행할 예정입니다. 겨울 업데이트에 앞서서 진행되는 이제 로아온 행사 십이월 칠일 이번엔 오프라인으로 네, 진행할 예정에 있는데요. 네, 네, 이번 행사명은 네, 이공이오 윈터 쇼케이스.
그랜드 워커힐 서울? 그 아트 그거 했던 곳이네?
저희 미디어아트 전시회 진행했던 곳인데요. 워커힐 호텔 빛의 시어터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거 무슨 콘서트나 음악 연주할 건가 보다.
네, 참가자 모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십삼 티어를 포함한 그 이하 구간에 대한 좀 완화가 여러 가지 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삼 티어 재련은 모두 실링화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급 재련 일 단계랑 이 단계가 어떤 난이도를 저희가 좀 완화할 예정에 초월하고 엘릭서를 저희가 좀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더
장비 기본 효과와 아크 패시브 효과로 저희가 좀 이관을 할 예정입니다. 이젠 스익이 없어집니다. 스익을 저희가 없애고 스익 이상의 어떤 그런 효과를 기본 상시 효과로 네, 지원해드릴 예정인데, 예를 들면은 삼 티어 중반까지 그냥 스토리만 진행하시면은 뭐 대륙이나 뭐 완료할 때마다 바로 지급해드려서 쭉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본격적으로 저희 좀 칠 주년 맞이해서 축하하는 시간을 네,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그냥 생으로 달리면 그렇게 되는 거구만.
오늘은 제가 <laughs> 지원군분들 한번 <laughs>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시작부터 너무 고요해서 이게.
<laughs> 안녕하세요. 아바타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여러분들의 애칭이 하나씩 늘어나는 김상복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병탁입니다.
<laughs> 네, 케이크를 좀 예쁘게 좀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laughs>
이번 칠 주년에는 두 분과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네요. 보상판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저희 또 세 명이고 보상판이 딱 열두 개 있으니까 돌아가면서 한 번씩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좀 예쁘게 뜯기진 않는데 영웅템 선택 상자.
아, 저거를 좀 이쁘게 좀 뜯지. 상복형은 잘 뜯겠지. 뭐 이렇게 스, 스티커를 세게
어, 이게
네.
붙여놨냐. 아유.
빨리 뽑아보겠습니다.
네.
아, 아.
오,
아, 이거는 선물 못 드리겠는데 이거.
<laughs>
어, 아니 병탁 팀장님 그러시면 안
<laughs> 아이고.
어?
되죠.
아니, 재학이 형이 더 망쳤어.
아, 이게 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죄송합니다.
네, 아, 네, 빡빡하게 돼 있어서
씨.
네.
것 같습니다. 아, 좋은 거 뽑으셨네요.
베아트리스 찢어놓은 거 이거 뭐야? 스토리 떡밥이야 뭐야 이거? 근데 졸라 세게 붙여놓긴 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젠 초기화권이네요.
아, 이게 죄송합니다. 네, 아, 이게 잠시만요.
이거 뭐 셋이 나와서 뭐 스탠딩 코미디 하는 거야 뭐야 이거?
한번 손톱으로 한번. 어우.
아, 좀 살살 하면 되는데 저거를
아이고.
아,
진짜.
아유, 제가 성격이 그래서
아 진짜. 아, 이미 늦었어요 그거는.
이름도 안 나오는데 이거.
아 진짜 뭘 안 됐어.
오, 됐습니다. 아, 잠시
아니
네, 공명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누더기가 됐어.
두더기네요, 두더기.
네, 네. 제가 가방을 그냥 메고 온 건 아닙니다.
가방에 선물이 있어.
하나 좀 네, 챙겨온 게 있어요.
네.
챙겨온 게 하나 있는데,
아,
가방에 선물이 더 있대요.
네, 그 잠시만요.
막걸리.
여러분들하고 같이 까먹으려고 네, 그 도시락을 좀 하나 챙겨왔거든요.
아, 도시락을 들고 오셨구나.
아,
아, 뚜껑이 또 안 열려요.
아이고, 잠시만요.
아, 뚜껑이 또 안 열려 이거.
아, 이게 오늘 뭔가 네,
어, 너무
아, 와.
도시락을 좀 하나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야, 유물코어 선택 상자 상당히 좋은 거죠.
그래서 네. 선물 좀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
정말 많이 좋아하시고 계세요.
아크그리드가 오픈된 시점에서 저거를 그냥 하나를 준다는 건 진짜 어마어마한 거지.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저희 칠 주년 아바타부터 시작해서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칠 주년 아바타는 이제 공모전 아바타입니다.
이것도 그냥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모전 아바타. 음. 아니 이거 슈샤이어 진짜 이거 실화냐고. 슈샤이어 진짜 미쳤냐고. 야, 이 미친놈들아. 진짜 어이가 없네. 와, 도화가 아, 스페셜리스트 거 귀엽네요. 좋네. 바드는 무기도 이쁘네. 와, 진짜 슈샤이어 어떡하냐.
뭐 잼 초기화권, 그리고 유각 선택 상자, 그리고 유물코어 선택 상자까지 해서 네, 쿠폰 코드로 행운의 칠 주년 감사의 선물 입력하시면은 네, 안경 그 뭐냐 반응이 좋아서 안경 끼고 또 한번 좀 <laughs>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행운의 칠 주년 감사의 선물.
충격, 충격적입니다.
아, 네.
<laughs> 네, 어느덧 저희 로스트아크가 일 부 마지막과 함께 칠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거 하고 이제 가는겨?
이제 엔딩 에피소드를 앞두고 있는데요.
와,
지난 저희 가자 에버그레이스 같은 연출 등은 모험가분들의 도전과 노력을 생각을 하면은 참으로 배려가 부족한 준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로 인해서 아쉬움을 많이 느꼈을 모험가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다음 다가오는 엔딩 에피소드에서는 정말 기대에 부합하는 연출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믿을게. 기대에 부합하는, 기대에 부합하는. 이거는 진짜 큰 거 온다. 아, 제가 볼 땐 믿고 볼만하지 않을까
네, 병탁님도 한번
네.
싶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칠 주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뭐가 어떤 게 스쳐 지나간 건지 졸라 모르겠어.
감사합니다.
내용은 졸라 많았는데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이게 뭐야 이제. 아니 씨.
개그로 갈 건가 봐. 뭐 약간 재학이 형이 이제 피지컬로 웃기는 걸로 좀 방향성을 잡았나 봐. 어, 굉장히 유쾌했고요. 어, 너무 재밌는 라이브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형이 이렇게 입고 나올리라고는 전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혹시나 한번 등산복 입고 나올까? 아크랜드 이제 개발자 노트 같은 거에 쭉 읽다 보면은 실제로 등산을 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가 있었대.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온 게 있었는데 실제로 이걸 뭐 산을 직접 올라간 건 아니지만 스튜디오에서 등산복 입고 등장할 줄 몰랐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 스티커를 이렇게 누가 내부에 적이 있을 수도 있어. 이 정도면은 졸라 세게 붙여놔가지고 그 상품 상자가 누더기가 됐습니다. 알게 모르게 뿌듯한 재학이 형 표정과
공유에서 세얼간이라고 하던데 개웃김.
<laughs> 이거는 이거는 일종의 라이브 방송이 아니라 세 명이서 진행한 어떤 스탠딩 코미디를 본 것 같은 느낌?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 결론적으로 재밌었어, 라이브 방송이. 쇼케이스를 한다고 했죠? 어, 쇼케이스 중요합니다. 아, 윈터 쇼케이스를 하는데 십이월 칠일에 약간 음악 콘서트 같은 것도 가볍게 좀 진행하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이번엔 좀 크게 준비하나 봅니다. 오프라인으로 한다니까. 아무튼간에 이렇게 등산복을 입은 재학이 형과 일부 스토리를 기대하라는 상복이 형의 멘트만 보더라도 음, 저는 앞으로 좀 이것저것 할 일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근데 일부 엔딩 스토리 여러분들 사실상 상복이 형이 나와가지고 저 정도의 어떤 멘트를 던진 거면 제가 볼 때는 진짜 일부 엔딩 스토리 개쩌는 거 온다는 거 아닐까? 바자 에버그레이스에 관련돼서 이제 충격받은 거는 유저들뿐만 아니라 개발자들도 적잖이 충격을 많이 받은 건가 봐. 이 알데바란의 바다로 스타트 끊는 어떤 빌드업과 이때까지의 이야기들에 대한 어떤 떡밥 해소 완벽하게 좀 하지 않을까. 아니 아바타 너무 리얼하잖아. 진짜 이게 아 칠 주년 우리 우리 슈샤의 아바타가 이게 뭐냐고 씨. 아니 운전하는 거 왜 또 졸라 리얼한데. 이 사람 또 뭐 어떻게 염색해온 거야 이거. 야 흔들지 마, 손을 흔들지 마 이거 씨. 범죄야. 음 오늘도 카제버스 재밌구만. 이게 대체 어떻게 이런 팔털이, 아니 그 팔털이 있는 게임이었어? 입술에 왜 립글로즈 발라놨는데. 아 진짜 뱃살 튀어나온 거 배털 진짜 미친. 아니 씨. 심지어 겨드랑이 제모는 확실하게 했어. 정말 킹받는 요소 중에 하나네요. 아니 잠깐만, 가슴은 왜 흔들리는 거예요 대체? 뱃살을 하고. 이거 배털 배털 심어놓은 거 이거 뭐냐고요? 나 그래픽카드 오공팔공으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지금 그 그래픽카드로 이거 지금 이렇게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한 걸 봐야 되냐고 이걸. 자 우리 슈샤 여러분들 쁘허님 둘러싸요. 이거 진짜 굉장히 폭력적이다. 이번 오 이번 칠 주년 아니 근데 아...
나 이거 에이브이 표지에서 본 적 있어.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진짜 조용히 해라.